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이틀 기독교 핵심 요약. 기독교, 단순한 종교를 넘어선 삶의 방식입니다. 수많은 이야기와 가르침 속에 숨겨진 핵심, 그것을 지금부터 간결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일. 창조와 타락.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은 그 아름다운 세상에서 자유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타락은 죄를 불러왔고, 모든 관계를 파괴했습니다. 이. 구원의 약속. 하나님은 인간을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통해 구원의 계획을 시작하셨고, 끊임없이 메시아를 예언하셨습니다. 삼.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 성령의 역사. 예수님 승천 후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은 믿는 자들 안에 거하며 그들을 진리로 인도하고 능력을 부여합니다. 오. 교회와 공동체. 믿는 자들은 교회를 이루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복음을 전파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육. 종말과 영원한 소망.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이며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결론. 기독교는 단순한 믿음을 넘어 삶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죄에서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핵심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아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이긴 자 예복이티비 운영자 정권식 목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